네, LG전자가 옵티머스 G를 내놓으면서 이 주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 애플과 삼성 같은 스마트폰 선두기업과 이 경쟁 가능성을 보여줬다는 점이 높이 평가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지수희 기자입니다.
옵티머스G 출시를 앞두고 LG전자 주가는 나흘 연속 상승했습니다. 구본무 회장까지 직접 나선 만큼 휴대폰 사업부의 적자를 만회할 수 있을 만한 상품이 나올 것이라는 기대감이 작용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신제품에 대해 아이폰과 갤럭시와의 격차를 많이 좁혔다고 평가합니다.
기본적으로 옵티머스 G는 갤럭시 S3와 아이폰 5에 비교해보면 하드웨어 측면에서 동등한 수준에 올라왔던 걸로 평가되고 있고요. 2013년도에는 한 번 정도는 경합을 이루어질 수 있는 하나의 제품을 출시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능의 차이가 줄어든 만큼 LG전자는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을 빠르게 높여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전문가들은 특히 신흥시장에서 경쟁력이 높아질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현재 애플과 삼성전자의 스마트폰 점유율은 선진시장에서 60%지만 이머징 마켓은 35%에 그치고 있어 후발주자에게 더 큰 기회라는 분석입니다.
북미 스마트폰 쪽에서 최근에 제 점유율이 8%대까지 올라오면서 브랜드 인지도는 어느 정도 상승을 하고 있는 국면에 있다. 점차 점진적으로 이제 남미나 중동 쪽 같은 이런 시장으로 3G폰이나 LTE폰으로 좀 진출을 하려고.
시장에서는 옵티머스G 출시로 4분기 LG전자 휴대폰 사업부는 손익분기점을 지나 내년 상반기에는 흑자로 전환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특히 가전사업부가 실적을 탄탄하게 받쳐주고 있어 주가는 장기적으로 상승세를 이어갈 것이라는 의견이 우세합니다. 전문가들은 LG전자 주가가 전고점까지 회복하기 위해서는 옵티머스 G로 스마트폰 브랜드 인지도를 높인 후 추가 히트 상품이 나오는 등 촉매제가 필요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한국경제TV 지수입니다.